거기에 진두지휘를 한 사람이 김봉현. 이 사람이 오현중학교 선생도 했던 사람이고 일본에서 대학도 나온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4.3을 주동하다가 일본으로 도피해 가지고 책을 쓴 게 제주도 인민들이 4.3 무쟁 투쟁사라고 오사카 문우사에서 64년도에 발간한 책이거든요. 이 책에 보면은 북조선, 그러니까
제주 4.3 사건이 폭동 반란인 이후 13번째 논점입니다. 남로당 대정면당위원장 이운방은 4.3 주도자는 빨갱이로 봐야지 최종 목적은 공산주의니까 그들의 우선 목적은 통일조국 건설이다라는 증언을 했습니다.
이운방이라는 분은 아주 장수했습니다. 93, 4세 정도 사시다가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4.3 당시에 남로당 대적면당위원장을 했거든요. 그래 거기에 조직부장을 김달삼으로 두었거든요. 그래서 47년도 3.1 사건이 나니까 이운방이랑 김달삼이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을 3.1 사건 뭐하고 발포 사건도 나고 하니까 이걸 총파업도 하고 뭐 이렇게 하라는 의견도 내고 거물이죠. 그 사람이 증언을 했습니다. 그 증언한 것이 바로 나온 것이 주도자는 빨갱이로 봐야지 최종 목적은 공산주의니까 그들이 우선 목적은 통일조국 건설이라는 증언을 했거든요. 지금 통일조국 건설이라는 게 지금 좌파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요. 정부 보고서 작성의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한 분도 4.3은 통일운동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강만길이도 그런 얘기를 하고
어떤 형태의 통일이라는 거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얘기를 안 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비겁하다 이거죠. 정정당당하게 그것은 공산통일운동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해하기도 좋고 거기 따라갈 사람은 가는 것이고 안 따라갈 사람은 안 따라가는데, 막연하게 통일운동 하니까 사람들이 현혹돼 가지고 아, 통일 좋은 건데 말이야 단독 선거했다고 이렇게 해서 그때 당시 남로당을 아주 좋게 이제 평가를 한단 말이죠. 그것은 아니지 않냐. 그래 당시 그 남로당 면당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에 대한 말은 없다 이거지. 예.
이 이윤방이라는 남로당 대정 면당위원장 이분은 언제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까? 책이 나올 때 말씀을 하신 건가요? 1989년에 이제사 말함수다.
예, 마렘수다가 있죠.
제주 4.3. 네.
그 책에 나온 것이 증언을 그렇게 거기서 받았습니다. 이것도 좌파적인 그 책이거든요. 예, 이제사 마렘수다 이것도 그런데 1989년도에 증언한 거니까.
왜 이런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그때 제가 그 사람들 마음속까지 들어가서 볼 수는 없겠지만, 87년도 그 민주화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가 있었죠.
예, 선거도 있고 90년도 되고 이러니까 그때 분위기를 타서 아마 이런 그때 당시 말도 하고 책도 쓰고 그런 겁니다.
12월에.
그래서 제가 드린 그 남로당 제주도당 지령서 분석 요것도 그때 당시 그런 분위기에서 이걸 냈죠. 지금은 아, 그걸 감춰둬야 되는데 그걸 냈다 이렇게 혹시 후회하고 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책을 본격적으로 한번 다루는 방송도 찍어야 되겠네요.
네네.
네. 제주 4.3 사건이 폭동 반란인 이후 14번째 논점입니다. 제주도민전 문화부장으로 1947년 3.1 기념투쟁을 진두지휘한 김봉현은 일본으로 도피해서 김민주와 함께 쓴 책에서 3회나 4.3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을 위한 투쟁이라고 명기했다.
예.
우선 제주도민전이라는 거는 뭐의 약자입니까?
그 3.1 사건을 그 제주도에서만 한 게 아니고 남로당이 전국적으로 이걸 했거든요. 그 목적은 뭐냐? 미소공의가 1차에서 결렬돼 가지고 한 10개월 동안 이게 뭐 언제 개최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것을 빨리 제2차 미소공의를 개최하라. 이거 촉구하고, 그때 당시 박헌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하니까 뭐 북한으로 도망가고 남로당이 좀 와해 단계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한번 점검도 해보고 우리가 이런 계획을 하는데 그 보안 유지가 잘 되는지 이런 것도 점검을 해보고, 또 이 3.1절이라는 그런 국가적인 행사를 하면 군중동원이 용이하고, 또 그런 기회를 이용해서 남로당 당원을 배가, 3배가, 5배가, 뭐 나중에 10배가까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등등등의 목적으로 이것을 해가지고 미군정에게 우리 남로당 세력이 이 남한의 전체적으로 이런 그 힘을 과시하고 있다 이런 것을 새 과시를 해서 미 군정을 압박하기 위해서 그 명칭도 3.1운동 기념 투쟁 이렇게 돼 있거든요. 투쟁. 그렇게 해서 하게 년대였는데 그 남로당에서 이 전국적으로 하는데 이것을 누가 할 것이냐. 그것은 통일전선, 말하자면 뭐 남로당도 들어가겠지만은 전평, 그러니까 이제 그 노조, 그다음에 농민회, 또 여성총동맹, 청년동맹, 뭐 교원, 이 모든 것이 민주주의 민족전선이라고 하는 기구에 이 통일전선이 형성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너 명칭으로 그걸 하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도 마찬가지 남로당이 배후에서 다 조정을 하고 하지만은 그 주체는 명칭은 제주도 민주주의 민족전선이 주최했다. 민주주의 민족전선을 줄여서 민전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이 민전입니다. 그래서 제주도에도 민전이 주동을 했거든요. 거기에 진두지휘를 한 사람이 김봉현. 이 사람이 오현중학교 선생도 했던 사람이고 일본에서 대학도 나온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4.3을 주동하다가 일본으로 도피해 가지고 책을 쓴 게 제주도 인민들이 4.3 무징 투쟁사라고 오사카 문우사에서 64년도에 발간한 책이거든요. 이 책에 보면은 북조선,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창건을 위한 투쟁이라고 그렇게 3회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만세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만세 뭐 이런 것도 불렀다. 또 인공기 개항했다 이런 것도 한 3회씩 그 책에 이제 나와 있습니다.
세 번이나 썼다면 이거는 뭐 실수가 아니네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까 일본에서 살다가 죽었죠.
일본에서 사망했습니까? 끝까지 전향은 하지 않았습니까?
뭐. 그러면
민주주의 민족전선이라고 하면은 전형적인 통일전선 전술,
예, 북한에도 있습니다. 북민전도 있고 예, 여기 예.
난민전도 있고, 네.